안녕하세요. 말씀베이커리 341번째 시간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의 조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보실 말씀은 욥기 28장 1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은을 캐는 광산이 있고 금을 정련하는 제련소도 있다. 철은 흙에서 캐어내며 구리는 광석을 녹여서 얻는다. 광부들은 땅속을 깊이 파고들고 들어가서 땅속이 아무리 캄캄해도 그 캄캄한 구석구석에서 광석을 캐어낸다. 사람이 사는 곳에서 멀리 떨어진 곳, 사람의 발이 가 닿지 않는 곳에 사람들은 갱도를 판다. 줄을 타고 매달려서 외롭게 일을 한다. 땅 위에서는 먹거리가 자라지만 땅속은 같은 땅인데도 용암으로 들끓고 있다. 바위에는 사파이어가 있고 돌가루에는 금이 섞여 있다. 솔개도 거기에 이르는 길을 알지 못하고 매의 날카로운 눈도 그 길을 찾지 못한다. 겁없는 맹수도 거기에 발을 들여놓은 일이 없고 무서운 사자도 그곳을 밟아본 적이 없다. 사람은 굳은 바위를 깨고 산을 그 밑뿌리까지 파들어간다. 바위에 굴을 뚫어서 각종 진귀한 보물을 찾아낸다. 강의 근원을 찾아내고 땅에 감추어진 온갖 보화를 들추어낸다. 자, 지금 욥은 사람의 보물 찾는 능력, 광물을 금이나 은 이런 귀금속을 찾는 능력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동물들은 알지도 못하고 하지 못하는 것을 인간들은 알고 있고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바로 보물이 있는 장소 그리고 그곳으로 가는 길입니다. 인간은 지하의 광물의 가치를 규정하고 가치롭다고 여기는 것들이 있는 곳을 발견할 줄 알고 또 그곳까지 그것을 얻기 위해 가는 길을 알고 있는, 그렇게 길을 낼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이죠. 12절부터 보면요. 그러나 지혜는 어디에서 얻으며 슬기가 있는 곳은 어디인가? 지혜는 사람에게서 발견되는 것이 아니다. 사람은 어느 누구도 지혜의 참 가치를 알지 못한다. 깊은 바다도 나는 지혜를 감추어 놓지 않았다 하고 말한다. 넓은 바다도 나는 지혜를 감추어 놓지 않았다 하고 말한다. 지혜는 금을 주고 살 수 없고 은으로도 그 값을 치를 수 없다. 지혜는 오빌의 금이나 값진 루비나 사파이어로도 그 값을 치를 수 없다. 지혜는 금보다 값진 것, 금잔이나 값진 유리잔보다 더 값진 것이다. 지혜의 값은 산호보다 수정보다 비싸다. 지혜를 얻는 것은 진주를 가진 것보다 값지다. 에티오피아의 토파즈로도 지혜와 비교할 수 없고 정금으로도 지혜의 값을 치를 수 없다. 그렇다면 지혜는 어디에서 오며 슬기가 있는 곳은 어디인가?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져 있고 공중의 새에게도 감추어져 있다. 멸망의 구덩이와 죽음도 지혜를 두고 이르기를 지혜라는 것이 있다는 말은 다만 소문으로만 들었을 뿐이다 하고 말한다.
자, 인간이 광물의 가치를 규정하고 또 찾을 줄 알았다고 하지만 본문은 인간은 지혜가 어디 있는지 또 지혜를 찾는 길이 어디인지 알지 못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 두 번째 단락에서는 강조되는 것이 역시 첫 번째와 마찬가지로 장소와 길입니다. 지혜가 어디 있는지 모르고 지혜를 가는 길을 모른다는 것이죠. 문제는 사람이 지혜의 가치를 모른다는 게 문제입니다. 이것은 사람 스스로가 가치 있다고 여기는 것을 발견하고 또 그것을 얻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힘을 쓰고 애쓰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어떤 것의 가치를 느끼지 못하면 그것을 얻기 위해 애쓰지 않는 존재이기도 한 것이죠. 그러면 왜 지혜가 가치 있다라고 못 느끼는 걸까요? 진정한 지혜를 만나보지 못했고 보지 못했고 들어보지 못했기 때문인 겁니다. 자, 지혜의 가치를 소문으로만 들었을 뿐이기에 지혜가 얼마나 가치 있는지 실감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23절, 24절을 보면요. 그러나 하나님은 지혜가 있는 곳에 이르는 길을 아신다. 그분만이 지혜가 있는 곳을 아신다. 오직 그분만이 땅끝까지 살피실 수 있으며 하늘 아래에 있는 모든 것을 보실 수 있다. 자, 욥은 진정으로 가치 있는 지혜는 바로 하나님만이 아신다. 자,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뭐 자연과학적 지혜라든가 수학, 또 인문, 사회과학적인 그런 지혜가 아닙니다. 25절을 계속 보면요. 그분께서 저울로 바람의 강약을 달아보시던 그때에, 물의 분량을 달아보시던 그때에, 비가 내리는 규칙을 세우시던 그때에, 천둥번개가 치는 길을 정하시던 그때에, 바로 그때에 그분께서 지혜를 보시고 지혜를 칭찬하시고 지혜를 튼튼하게 세우시고 지혜를 시험해 보셨다. 그런 다음에 하나님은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요, 악을 멀리하는 것이 슬기다. 자, 진정한 지혜는 주님을 경외하는 것, 그리고 악을 멀리하는 것이라고 욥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욥은요, 지금 친구들과의 논쟁이 정말 덧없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들은 지금 욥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을 뿐더러 하나님에 대해서 자신들만의 논리로 규정 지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오해하는 것이고 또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에 대해 오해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죄를 짓게 되는 것이죠. 본문을 보면요, 욥이 살던 시대에 광물을 발견하고 채굴하는 기술이 굉장히 뛰어났던 것으로 보입니다. 땅속에 숨겨진 금과 은은 발견하고 또 그것을 꺼내는 기술도 있지만 사람은 지혜가 어디 있는지, 어떻게 하면 지혜를 얻을 수 있는지 모르는 것이죠. 어쩌면 오늘날 현대사회와 다르지 않아 보입니다. 모든 기술이 고도로 발달하고 인문, 사회과학적인 눈부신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지혜가 그 안에 없는 것이죠. 지혜라는 것이 그냥 전설 속에 존재하는 것처럼 되어버렸습니다. 왜냐하면요, 진정한 지혜는 욥이 밝히고 있듯이 무엇인가를 더 많이 아는 것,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지식은요, 너무나도 많은 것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가치 있는지도 인간 스스로가 결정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에 대해서도 인간들만의 지식으로 규정 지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욥의 친구들과 같이 지혜를 발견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기보다는 마치 하나님을 램프의 지니처럼 삑삑삑삑 붕 워리원 하는 이 시퍼런 거인처럼 소유하려 하고 악한 길을 떠나기보다는 선과 악의 기준을 그냥 스스로 만들어버려서 자신 내가 살아가는 삶이 선한 것이야 라고 규정지어버리는 문제들이 생긴 겁니다. 그런 규정들은요, 인간이 스스로 만든 울타리에 자신을 가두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진정한 지혜를 발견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을 찾지 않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예배를 그저 형식적인 행사로 만들 뿐인 것입니다. 오직 중요한 것은 광물이 소중하고 그걸 찾는 길을 찾아내듯이 나의 기호, 나의 좋고 싫음이 중요하게 돼버린 것이죠. 진정으로 가치 있는 지혜는 바로 주님을 경외하며 악을 멀리하는 거룩한 삶의 태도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세상에서 발견하고 규정해 놓은 많은 것들, 우리는 그것을 공부하고 많이 기억하고 그걸 활용하려고 했습니다. 물론 그것이 나쁜 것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주님, 그것들이 주님보다 앞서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태도가 오직 주님을 경외하고 악을 멀리하는 삶의 태도가 유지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가치 있다고 여기는 것들, 그것을 우선 삶의 우선순위를 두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말씀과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 앞에 겸손하게 주님의 뜻을 삶 가운데 행하는 그런 거룩한 삶이, 주님께서 거룩하시듯 우리도 거룩하게 살아가게 하는 그 삶이 우리 삶의 가장 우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의 삶에 많은 것들이 필요하고 또 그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한 삶의 지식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주님을 경외하고 악을 멀리하는 그 지혜를 더 우선시 여긴다, 그 지혜를 가볍게 여긴다면 우리는 결국 어리석은 자가 되고, 욥기에서 계속 말하고 있는 어리석은 자들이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되는지를 우리가 스스로 체험할 수 있게 되겠죠. 우리가 주님을 경외하고 악을 멀리 떠나는 그런 거룩한 삶이 가장 우선되기를 소망합니다.